이제 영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 그랬고, 지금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라 그랬고, 그럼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를 x세제곱에 에이엑스제곱에 bx 더하기 c라고 둘 수가 있겠지. 여기다가 이거 뭔가 기울기식이랑 비슷하게 생겼지. 그럼 지금 영이 아닌이라고 막 굳이라고 했잖아. 근데 x를 영으로 보내면은 이건 x가 영이 아니란 말이 내포돼 있는 거 맞지? 그래서 일단 x를 다 영으로 보낼게. 그럼 x를 영으로 보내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이분의 f prime x 더하기 x제곱 빼기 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엑스 에프 이엑스 빼기 에프 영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네제곱. 양변의 limit를 걸면은 여기 등호가 없어도 생기는 거고, 있어도 그냥 그대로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쓰고 나면은 얘는 f prime 영인 거 맞지? 그래서 얘는 f prime 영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어차피 얘가 다항함수니까 막 대입해도 상관없는 거 맞지? 그러면은 그냥 이분의 f prime 영 그리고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도 다항함수니까 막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이제 보면은 원래 일반적으로 어떤 다항식에서 에프 영이라고 하면은 얘는 상수항을 의미하는 거 맞지? 그리고 에프 일이라고 하면 계수의 합. 근데 f prime 영이라고 하면은 일차항 계수인 거 맞지? 그래서 얘는 일차항 계수가 돼. 그럼 지금 여기서 f prime 영이 일차항 계수니까 b니까 여기다 b를 그대로 둘게. 얘가 얘가 b가 되겠지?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러면은 이거 이고 이거 이다를 풀면 되겠지. 그럼 넘기면은 이분의 b가 빼기 이보다 크거나 같고 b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b가 빼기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게 돼. 근데 여기서 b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빼기 사보다 크거나 같은 b는 무수하게 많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뭔가 더 해나갈 수 없으니까 다시 원래 있던 식을 볼게. 일단 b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라는 건 알겠어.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식을 이제 x 세제곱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걸 알고 이 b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는 것까지는 지금 알겠어. 그럼 다시 이거를 여기다 넣을게. 그럼 얘를 미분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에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가는 거 맞지? 그럼 그대로 대입해주면은 이분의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더하기 x제곱 빼기 이 이렇게 되고, 그대로 집어넣으면은 이엑스 분의, 그럼 여기다 이엑스 대입하면은 팔 엑스 세제곱 사 에이엑스 제곱 이비엑스인가? 이비엑스 더하기 c인데 에프 영을 빼면 에프 영이 어차피 c이기 때문에 날라가겠다. 그리고 얘가 엑스 네제곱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지금 그래서 이엑스, 이엑스분의 팔 엑스 세제곱 해주면은 사 엑스 제곱이, 이엑스분의 사 에이엑스 제곱하면은 이에이엑스가 되고, 이엑스분의 얘 해주면은 그냥 더하기 b 이렇게 되겠다. 얘가 엑스 네제곱보다 작거나 같은데 삼, 이분의 그냥 한 번에 쓸게. 오 엑스 제곱 에이엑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게 돼. 여기까지 괜찮지? 그러면은 근데 항상 부등식이 나오면은 의심해야 되는 거는 이 등호가 성립할 때가 접할 때이지 않을까라고 일단 의심해야 되는 것 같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의심해야 되는 건 맞아. 이럴 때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등호가 성립할 때가 접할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얘를 그리는데, 이거 세 개를 그리려고 하긴 하는데 지금 좀 그리기 쉬운 상태로 얘를 변형시켜서 그릴게. 이제 보면은 이거 그리기가 좀 애매하잖아. 그럼 사 엑스 제곱을 양변에 빼주면은 얘는 직선의 상태로 처리할 수도 있게 되고, 그러니까 둘 다 곡선인 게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하나를 직선, 하나를 곡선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사 엑스 제곱을 양변에 빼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에이엑스 플러스 b, 그럼 x 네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똑같이 사 엑스 제곱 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그리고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그럼 이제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이거를 먼저 볼지 이거를 먼저 볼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얘는 문자고 여기도 막 문자 섞여 있잖아. 근데 얘는 식이 좀 결정돼 있지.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 봐야 되긴 하는데 이거를 먼저 볼게. 그럼 지금 직선이랑 곡선과의 관계니까 이제 얘를 그려주면은 얘는 x제곱으로 묶으면은 x제곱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x제곱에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영, 이가 되고 지금 인수가 하나씩 있으니까 관통하고 여기는 접하게 되고 여기는 관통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제 사차함수 비율관계 외워져 있지. 일 대 루트 이, 여기가 루트 이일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직선을 그려야 되는데 얘가 영, b를 지나고 기울기가 이에이가 되는 직선이야. 근데 얘를 대충 그리고 싶은데 여기 y절편이 b인데 이게 y축이라고 하면은 이제 y절편이 좀 어디다 찍을지 조금 애매하긴 하잖아. 그래서 루트 이를 대입해서 여기 함수값을 알아볼게. 그럼 루트 이를 대입해주면은 이에다가 이 빼기 사니까 얘가 빼기 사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러면은 아, 여기 함수값이 빼기 사고 만약에 아까 b의 범위가 나왔잖아. 마이너스 사랑 영 사이에 있다는 거. 그래서 근데 만약에 y절편을 빼기 사랑 영 사이로 두잖아. 어떻게 그려도 이 직선이 이 곡선보다 계속 아래에 깔리는 게 불가능해. 지금 얘가 성립한다는 거는 이 직선이 이 곡선보다 아래에만 있거나 접한다는 거거든. 관통하면 절대 안 되거든. 근데 지금 b가 빼기 사랑 영 사이에 있으면은 이건 무조건 관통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b를 영으로 만들어도 오히려 위에 있게 될 때가 되게 많지. 그러면은 b를 마이너스 사로 잡은 다음에 기울기를 살리잖아. 또 관통하는 지점이 생겨서 얘가 얘보다 항상 위에 있다는 말을 만족하지가 않아. 만나거나 위에 있기만 해야 돼. 만날 때도 관통하는 것처럼 만나면 절대 안 되겠지. 아, 그러면은 이럴 수밖에 없겠네. 기울기 영으로 이렇게 죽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a가 영이 되고 b가 마이너스 사가 되면은 이거를 자동 만족하게 돼. 사실 나왔으니까 얘를 확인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래도 한번 대입해서 확인해 보면은 빼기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은 빼기 사 이렇게 돼. 근데 여기다가 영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사라는 상수함수인 거 맞지? 얘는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고 y는 마이너스 사 그리면은 얘가 항상 위에 있기 때문에 한 번 만나긴 하지만 어쨌든 위에 있거나 만나기 때문에 이 부등식도 자동 만족하게 돼. 그럼 a가 영이고 b가 마이너스 사라는 건 결정된 거 맞지? 그러면은 그리고 f prime 십을 구하는 거니까 미분하면 어차피 c 날라가니까 이 c는 굳이 필요하지가 않아. 그러면 지금 a가 영이고 b가 마이너스 사라는 거 나왔기 때문에 아, 얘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뭐였더라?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게 되고 여기다가 십을 대입하니까 삼백에 사 빼니까 답이 이백구십육이 나오게 돼. 그래서 이백구십육. 지금 이 문제도 등호가 성립할 때가 접할 때기는 했어. 근데 얘가 처음에 이제 얘도 곡선이고 얘도 곡선이니까 어, 너무 불편한데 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항상 나는 상수함수 곡선, 직선, 곡선, 아니면 x축, 곡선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풀긴 하거든. 그래서 어, 이게 너무 거슬리는데 하고 얘를 다 빼버린 거야, 한 거야. 그러면은 직선과 곡선과의 관계를 볼 수 있고, 그러면 이거보다는 식을 다루기가 훨씬 편하겠지. 근데 이렇게 봤더니 얘가 좀 비율 관계까지 맞아 떨어지면서 그래프가 그리기도 되게 쉬워져가지고 이렇게 풀 수가 있어. 말이 돼 이거?